여기 국어일 첫 번째는 스탕달 신드롬에 대한 내용이고, 사람의 마음을 연구하는 학문을 보고 심리학이라 그러는데 심리학에 관한 첫 번째이기 때문에 조금은 내용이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에이미가
Unit 9. Psychology. Reading 1. Stendhal Syndrome.
Doctor, something strange happened last week when I was on vacation in Florence.
플로렌스에 있을 때 이상한 일이 생겼죠.
I was wandering around a gallery to see Michelangelo's works.
예, 이제 철자가 좀 헷갈리는 단어가 하나가 있는데 wonder라는 단어입니다. Wonder라는 단어는 궁금하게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뒤에 if랑 잘 어울리고요. 뭐뭐인지 아닌지 궁금하다. Wander라는 단어는 돌아다니다라는 뜻으로 뒤에 around 같은 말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wander란 단어는 뒤에 around가 나와서 주위를 돌아다니다 라고 해석하셔야지 궁금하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될 것 같네요. 발음, 아니 발음이란다. 철자가 다르고 철자가 다르면서 뒤에 어울리는 말이 달라지니까 아마 around까지 같이 외워서 wander around를 돌아다니다 라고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자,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보려고 돌아다녔는데 미켈란젤로를 영어로 어떻게 읽는가 봅시다.
Around a gallery to see Michelangelo's works.
어떻게 읽어?
미겔.
마이크앤젤로, 마이크앤젤로. 예, 미켈란젤로는 한국말이고 마이크앤젤로라고 읽어야 영어가 되겠죠.
I never imagined anything so beautiful could exist. Just then, all of a sudden, I had trouble breathing.
문제가 생겼죠? 뭐? All of a sudden 갑자기 문제가 생겼는데 어떤 문제? 숨 쉬는 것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좀 호흡이 곤란이 생긴 것입니다.
I became dizzy and sweaty.
Dizzy 뭐가 되고?
식당.
어지럽고 땀이 흘렀습니다.
I didn't know what to do. What happened to me?
아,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Well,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your symptoms.
너의 증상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They're not serious.
They는 뭐라고?
증상.
네, 그렇죠. 증상이 그렇게 심각하진 않고요.
They suggest you experienced Stendhal syndrome.
스탕달 신드롬이라는 것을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
Its other symptoms include a fast heartbeat and fainting.
네, 그것의 다른 증상은 뭘 포함하냐면 빠른 심장 박동과 fainting. Faint라는 말은 뜻이 여러 개인데 빛이 희미하다라는 뜻이 있고 이때는 동사 뜻으로서 희미해져 가지고 쓰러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때는 그러면 당연히 2번 뜻이 되겠죠.
People may react this way when they experience amazingly beautiful art.
굉장히 아름다운 예술을 보면 그렇다고 하는데 우리로서는 좀 이해가 안 되지만 뭐 너무나 멋진 연예인을 만날 때 막 쓰러지거나 그런 사람들이 가끔씩 있으니 그런 거를 대비해서 생각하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This syndrome got its name from French writer Marie-Henri Beyle.
네, 이 사람한테서 이름을 얻었는데 이 사람은 지금 이름이 스탕달 신드롬하고 아무 상관이 없죠. 하지만 그 사람의 필명이 있는데, 즉 글을 쓸 때 이름이 따로 있는데,
His pen name was Stendhal.
아, 이래서 이 사람의 이름을 따가지고 스탕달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In the 1800s, Stendhal was extremely amazed by the beauty of Florence's Basilica di Santa Croce.
네, 이 사람은 매우 amazed, 놀랐습니다. 뭐 때문에 놀랐냐면 Beauty of Florence Basilica of Santa Croce, 이 예술 작품 있나 보죠?
The feeling was so strong that he thought he was having psychological problems.
네, so하고 that이 떨어져 있죠? 그럼 무슨 뜻이라고? 원인 결과의 의미이기 때문에 너무나 강해서 그 결과 무슨 일이 생겼다? 심리학적인 문제가 생겼다라는 얘기입니다.
This condition was named Stendhal syndrome after more than 100 similar cases had been reported.
예술 작품을 보고 문제가 생겼던 것이 100개의 비슷한 사례가 있어서 그것을 전부 다 보도나 보고가 된 이후에 그 다음에 이 상태나 이런 증상을 스탕달 신드롬이라고 자기 이름을 따서 지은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한테 발생을 하냐면,
It can happen to extremely sensitive people.
예, 매우 예민한 사람들한테 발생을 하는데
Jet lag can also worsen the situation.
jet lag이 뭐예요? 비행기를 타고 먼 곳에 가면 시차가 발생해서 몸이 힘든데 jet lag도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을 더 악화시킨다는 얘기입니다. worse는 bad의 비교급이니까 더 나빠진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However, the symptoms don't last long. You should be back to normal after a few days of rest.
이제 rest는 무슨 말이고?
시, 네, 마지막.
동사 자리이기 때문에 동사 뜻으로 해석해야겠죠?
그렇죠.
그래서 don't 다음에 있기 때문에 일반 동사의 뜻을 찾아봐서 지속되진 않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반복돼서 나온 단어는 뭐였습니까?
신, 즈, 엄.
Symptom도 자주 나오긴 했죠. Symptom은 어떤 병이 가지고 있는 증상을 말하고 컨디션이란 말로 바꿔 쓰기도 했습니다. 그죠? 상태니까. Extreme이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왔죠? 무슨 말? 어떤 일이 생길 때 보통이 넘어가는 것을 보고 극단적이라고 하는데 extreme이란 말을 극단적이라고 해석을 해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extremely sensitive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민하긴 한데 아주 극단적으로 예민한 사람한테만 생기는 그런 질병이라고는 좀 그렇고 증상을 보고 지금 스탕달 신드롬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스탕달 신드롬의 전체적인 내용은 그래서 예술 작품을 보고 가슴이 뛰거나 네, 어지럽거나 그런 현상이 스탕달 신드롬이라고 하고 예, 이걸 관찰한 사람이 아마 그 증상 이름을 자기의 이름을 따서 지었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끝.